어깨 스트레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 또한 앞쪽으로 굽어지고 모여지는 자세를 평소에 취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와 반대로 하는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. 어깨를 뒤로 돌려서 양쪽 견갑골을 모아줍니다. 이 자세를 오 초 정도 유지합니다. 앞쪽으로 모여지는 어깨를 양쪽 손을 깍지를 끼고 머리 뒤에 돌린 다음에 가볍게 가슴을 내밀어 줍니다. 역시 오 초 정도 숨을 참고 자세를 유지합니다. 손을 머리 뒤로 해서 돌리는 동작이 힘들다고 하면 가볍게 어깨를 으쓱으쓱 하는 게 좋습니다. 벽천사 운동입니다. 허리와 등을 벽에 붙여줍니다. 그리고 팔을 가볍게 들어주신 다음에 견갑골을 모아줍니다. 이 자세에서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. 위쪽으로 구십 도, 아래쪽으로 움직여 주셔도 좋습니다. 벽에 등을 대고만 있어도 뒤쪽에 뻐근함이 느껴지실 겁니다.